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육십이 일차입니다. 지금 육십이 일차 저녁이고, 아침에는 등산을 갔다가, 그리고 점심때는 좀 대패 삼겹살 먹었어요. 좀 질겼는데, 음, 요즘에는 등산하고 나면 어떤 순환 자체가 좋아져가지고 식욕이 좀 당기거든요. 그래서 사실 밥을 먹고 좀 졸려가지고, 음, 졸린 경우가 잘 없는데 몸이 회복되고 있는지 조금 잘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뭐 어저께 좀 신경을 극도로 많이 써야 되는 상황이 있어서 좀 컨디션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잠도 좀 왔고 뭐 신경을 쓰고 좀 체력 소모를 해서 그런지 뭐 그랬는데, 아, 그동안 참 제가 무지했다. 역시 사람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되고 좀 더 많이 알아야 되고 그것들을 너무 강박관념을 가지지 않고 적절히 활용을 하면서, 어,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떤 것들이든 과하면 좋지 않다 생각한 게, 제가 과민성 방광이 있어가지고, 어, 좀, 어, 소변 횟수나 뭐 그런 좀 마려운 느낌, 잔뇨감 그런 것들이 조금 오래 있었는데, 어, 그래서 거기에 조금 도움되는 뭐 차를, 차를 좀 마셔봤죠. 뭐 녹차를 마시니까 너무, 어, 너무 많이 마렵고, 그리고 뭐 보리차는 당시에는 보리차 티백을 안 팔았어요. 주전자에 끓여 먹는 것 정도. 근데 제가 옥수수 수염차를, 어, 그때 편의점이나 어디서 차를 한번 마신 적이 있는데, 어, 소변도 깔끔하게 나오고 잔뇨가 좀 덜 하더라고요. 근데 그 세월이 지금 벌써 한 삼 년이 넘은 것 같아요. 삼 년이 넘은 것 같고, 광동 옥수수 수염차인데 왜 소변이 잘 나오냐, 이뇨작용이 잘 된다라는 것 자체가 보니까 카페인이 들어있더라고요. 어, 이걸 거의 물처럼 마셨으니까 운동이든 생활을 하든 등산을 하든 그런 걸 물을 계속 그것만 마시다 보니까 아, 이게 신경을 건들 만큼 너무 건드렸을 수도 있겠다. 물론 건강한 사람들한테는 그런 영향을 미치지 않을 정도의 양일 것 같아요. 근데 극도의 피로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물처럼 마시면 안 되는 차를, 그런 이뇨작용이 있는 차를 계속 마셔버렸으니까 아, 이게 생활 습관들 중에 고쳐야 될 게 반드시 있다. 이게 참 제가 첫, 처음 공황 상태가 있었을 때 이 옥수수 수염차를 이거밖에 였어요. 정수기 물을 마시긴 하는데 정수기 필터가 너무 그, 어, 잘 돼 있어가지고 미네랄을 거의 다 필터링을 시켜버리거든요, 저희 집에는. 예, 이전에 살았던 집이 조금 많이 안 좋아서 녹물이 많이 나와서 그렇게 선택을 했는데, 어, 이제 정수기도 좀 바꿔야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사실 뭐 생수 사 먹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제가 여유가 지금 나질 않고, 또 찬 거를 먹으면은 또 소화도 잘 안 되기 때문에 항상 따뜻한 거를 찾거든요. 음, 그동안에 이 카페인이 들어있는 옥수수 수염차를 너무 마셨다. 하루에 한 잔 정도면 되지만은 그걸 거의 뭐 물처럼 마셨으니까 일 점 오 리터 뭐 티백으로 치면은 뭐 다섯 여섯 개겠네요. 어, 거기다가 커피도 마셨고 그렇습니다. 예. 조금 생활 습관 중에 자기도 모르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만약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혹시나 자기가 먹고 있는 물조차도 뭔가, 어, 내 몸에 맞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뭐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 그럴 수 있다라는 것, 어, 염두를 한번 해주셨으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제는 뭐 연근차가 있긴 한데 연근차도 너무 많이는 안 마시고 뭐 물처럼 마실 수 있는 차가 보리차, 현미차, 카, 뭐 그 카페인이 없는 카모마일, 그리고 어, 히비스커스 차, 뭐 요 정도가 있는데 그런 물처럼 마실 수 있는 차들을 어, 골라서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그렇게 이제 과민성 방광도 어떨지 또 한번 제 몸을 한번 보고 테스트도 좀 해보고 어떤 게 제 생활에 제일 맞는지 결정해 볼 생각입니다. 네, 오늘 육십이 일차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삼 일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